싱글라이더 추천 후기. 싱글라이더 말하고 줄 서기를 바란다. 대기 시간이 없어 좋았다. 그냥 들어갈 거 언니? 한번?
도저히
어, 싱글라이더 들어가자.
들어가자. 싱글라이더가 있다고는 하니까. 아니면 빠져나가지 뭐. 직원한테 싱글 라이더라고 말하고 들어가면 된다. 이렇게 써져 있었잖아.
그니까.
난 줄이 따로 있는 줄 알았지.
이게 뭐야? 너무 당황스럽네. 줄이 따로 있는 건가?
<laughs> 줄이, 이게 따로 줄인가 봐. 뭐야. 근데 유니버설은 싱글 라이더 몇 분인지도 다 알려주잖아. 그치? 왜 아무도 없어? 괜찮은데?
그치?
<laughs> 아, 진짜 사람들이 싱글 라이더 있는지 모나, 모르나 봐.
그니까.
그치? 너가 그 설명란을 잘 봤네.
언니 이거 십 분만에 살 수, 두 번 타도 되겠는데? 언니 타고 나와야 된다. 아직도 줄 서 있으면 어떡해?
아니, 별로 있어. 그래도 세 명이서 탄 사람도 있지 않을까?